안녕하세요. 세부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리조트에서 이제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잠깐 기다리는 동안 촬영을 해볼까 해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필리핀에 살면서 이제 있었던 일들을 제가 이제 하나씩 이제 동영상을 올리는데, 여기서 이제 또 일어나는 재미난 그런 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요. 어떤 거냐면은 여기 필리핀 사람들 중에서 인기 있는 직업, 어떤 게 있냐면은 여기 이 직업 중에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출근을 PC방으로 합니다. 네. 그리고 여성들인데 이 여성들 직업이 정말 제일 인기가 많아요. 어떤 직업이냐면 채팅녀. <laughs> 특이하죠. 이게 뭐냐면은, 그리고 채팅녀가 돈 많이 법니다. 예. 뭐 많이 버는 경우는 빌딩까지 져요. 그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요. 어떻게 버냐면 PC방을 갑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하고 채팅을 해요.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자기 통장에 돈을 보낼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좋은 일은 아니죠. 좋은 일은 아닌데, 뭔가 예를 들어서 뭐 친해져 가지고 돈을 보내게 만든다든지, 아니면 자기 집안이 정말 어렵다고 막 얘기해서 한다든지, 아니면 연인식으로 해서 꼬여가지고 뭐 한다든지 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채팅녀인데, 필리핀 사람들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터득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채팅녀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옷 이쁘게 차려입고 PC방으로 출근하는 그런 채팅녀들이 있다는 게 필리핀인데 참 신기하죠. <laughs> 네. 저도 이제 이런 내용을 사실 몰랐는데 누가 누가 채팅녀에서 빌딩 지었대더라. 근데 실제 가서 봤어요. 정말 빌딩을 졌어요. <laughs> 네, 그런 사례를 제가 보다 보니까 뭐 진짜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참 싶기도 하고, 사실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특이한 그런 직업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오늘 생각이 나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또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제 채팅녀 중에 이제 이게 예뻐야지 뭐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예쁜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머리만 좋으면 돼요. 예. 정말 이뻐서, 뭐 정말 이뻐서 할 수도 있죠. 뭐 이뻐서 이제 외모로 이제 꼬여가지고 돈을 보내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, 완전 뚱뚱한 데다가 그 못생겼지만 머리가 좋아요. 그래서 말을 잘해서 돈을 보내게 해서, 그 빌딩 졌다는 아줌마인데요. 남편도 이미 있어요. 얼굴 못생겼습니다. 뚱뚱합니다. 제가 얼굴 <laughs> 알거든요. 네, 외모를. 근데 돈 많이 벌었어요. 예. 어떻게 하냐고요? 몰라요, 저도 방법을. <laughs> 그렇게 이제 특이한 그런 방법으로 특이한 방법으로 이제 돈을 버는 그런 필리핀 직업이 있다는 걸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예. 참 이 필리핀에서만 볼 수 있는 정말 특이한 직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제 얘기 듣고서 뭐 그런 직업이 다 있지? 뭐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. 예. 저도 듣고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<laughs> 참 이게 또 뭐 이제 뭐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직장 구해서 다니기도 힘들고 그런데 누가 이제 채팅녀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대더라. 그래가지고 계속 그 우후죽순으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 겁니다. 그래서 전국적으로 필리핀에서는 이 채팅녀라는 여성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뭐 <coughs> 수입도 일반 정규직 직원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버는 사람도 많다고 하고, 그리고 모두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에요. 채팅녀 이제 했는데 돈 한 푼도 못 벌고, 채팅녀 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좀 외모도 좀 있어야 되고, 돈도 좀 써야 되고, PC방 비용 꼬박꼬박 나가잖아요. 그것도 사실 필리핀 사람들한테는 적은 돈 아니기 때문에 그런 비용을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돈만 쓰고 돈을 하나도 못 벌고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그것도 자기 하기 나름이다. <laughs> 네, 능력에 대해 돈을 벌 수 있는 거다. 이런 것 같아요. 예. 뭐 이게 뭐 필리핀에는 또 이제 여성 인구가 많다 보니까 여성들의 이제 직업 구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상당히 이제 쉽지는 않다고 합니다. 근데 필리핀에서 직업 구하는 것도 얘기 말씀드리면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대요. 예, 또 그 바랑가이 그러니까 여기 동사무소 같은 데 가면은 거기서 다 도와줘서 일 구하는 게 이제 가능하고 그래서 일을 구할 수 있는데, 예, 여성 인구가 많다 보니까 여성 직업들이 이제 쉽게 구하는 게 뭐 일이 쉽게 구하는 게 쉽진 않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일단은 <coughs> 재밌게 들으셨나요? 네, 제가 이제 뭐 그 채팅녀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갑자기 이제 촬영을 하게 됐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